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팔십 제네시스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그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보면요. 지금 용도 변경도 없고 그리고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마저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카메라 통해서 쭉 보시고요. 정식 트림명은 이제 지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럭셔리 차량이에요. 휠 한번 볼까요? 휠 보면 휠 상태 보시면 뭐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제네시스 정품 휠 장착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어, 몇 인치 휠일까요? 십팔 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그래도 아직까지 삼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타시다가 이거는 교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블랙 컬러 차량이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네, 파워 전동 트렁크 안쪽에, 아, 일반 트렁크네요. 네, 안쪽에 열어보면 이제 안쪽 공간 굉장히 깊숙하게 디자인 들어가 있고 상태가 보시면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안쪽에 열어보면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트렁크 볼 때 이런 부분 많이 보는데 보시면은 뭐 긁힘이나 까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안쪽에 시트는 이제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 이제 우드 그레인으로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 이제 네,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 그 walk-in 시스템 조수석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이런 부분에 스티커도 안 떼셨어요. 관리 아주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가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좌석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버튼, 상-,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하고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컵홀더 부분도 이제 스티커 전혀 떼지 않, 않고 완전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열어볼까요? 안쪽에 굉장히 깊숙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급속 충전할 수 있는 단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거의 새 차라고 하셔도 무방할 만큼 아주 깨끗한 컨디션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보시면 뭐 legroom도 꽤 여유 있고 헤드룸도 굉장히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 시동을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운전석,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이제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장치 그리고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보시면 핸들 상태 아주 양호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차간거리 유지 기능 장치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뒤쪽에는 paddle shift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사만 육십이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네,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 이제 터치형 내비게이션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메뉴 한번 볼까요? 메뉴 보시면 뭐 안드로이드 오토라던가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아날로그 시계 중앙에 자리하고 있고 뭐 공기청정 기능, 그, 네, 이렇게 고-, 공조 시스템 <laughs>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제네시스라고 새겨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유에스비 단자 왼쪽에 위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되어 있어요. 모드는 컴포트, 에코, 그리고 스포츠 세 가지 모드로 조절하실 수 있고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양쪽으로 삼 단 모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도 중앙에 위치되어 있네요. armrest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편이고요. 십이 볼트 전기 소켓 양쪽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꽤 넓게 디자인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나 내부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응. 네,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직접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